안 돼.
나는 형한테 딛고 와가지고
오케이. 뭐?
와, 차원님.
저기다.
그래서 갔다 왔어.
안 돼.
개판이네. 포션 수리 큐게 크리처 확인.
안, 안, 아니, 피질적
아서 앞으로 보이시다.
아, 결국 용독이 세 명은 못 모은 거야?
네.
너무하네요.
아, 잠깐만, 나 게임 트롤 할 뻔했네.
왜?
검신, 검신인데.
검신인데 왜?
왜요?
어, 노, 노광도 낄 뻔했어. <laughs>
와우.
또?
노광 천공도 낄 뻔했네.
옐로 피, 옐로
보자.
우리
피있어요.
다 뒤질 테니까 출발합시다.
검신팟은 무조건 광검이라고요.
나 검신할 땐 트롤짓 안 한다.
그래, 다행이네.
<laughs> 우리 검신팟은 무조건 광검이라고요.
다광검이야?
<laughs> 다 광검이야.
어.
네, 광검이죠.
야, 내려가자.
야, 씨,
내려가자.
예.
너무 멀어. 야, 다 멀리 있어.
아,
그니까 가보자는 거야.
그니까 가자.
야, 무슨 죄다 저렇게 있어.
몰빵 최고네.
와, 씨.
이거 천공이냐?
야, 천공 에반데?
미친.
와.
<laughs> 야, 이걸로 천공 어떻게 봐, 이 정신 나간 족쇄들아. 야!
괜찮아. 내가, 내가 시너지 담당이야.
뭔 시너지 담당이야. 니들 다 시너지잖아. <laughs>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카잔, 카잔 깔거든.
뭔 카잔을 깔아.
어, 저분 카잔 깔아.
우선 내가 먼저 카잔을 깔고.
하전 인정.
카잔을 깔아서 뭐해.
아니, 내가, 나, 나는 사슬해제까지 해놨거든.
자, 저도 여섯 시에서 와리가리 탈게요.
대체
아이, 잠깐만. 생존.
야, 이
여기서 유성락으로
카잔에 사슬해제가 뭐.
그 와중에 딜 잘 까이는 거 실화냐?
연계 홀딩.
그 와중에.
그 와중에 벌써 십 분 다 돼가는데 까이는 게?
이게 바로 검신의 위대함이다.
어머나. 실화인가?
야, 그래도 버닝발 크다.
홀딩 면역.
아, 어디가?
어디 가니?
도망가 절대.
일로와.
나네.
절대
비켜요.
다 비켜!
도망가.
아, 잠깐만.
오, 다 왔다.
아, 이 맞았네?
오, 나이스.
맞았어.
맞았네, 이걸?
저게, 저게 맞네?
저게 닿네.
이걸 맞네?
뭐야, 이거 나네?
와, 씨, 내 허락 없이 넌 죽을 수 없다.
어.
혼자 뭐해?
뭐예요?
혼자 뭐해, 너는?
아니, 판정이 이상해. 나 조금 원이 아래쪽에 있었어.
네?
아니, 왜 그러는 거야?
그거 점프하다 떠서 그런 거 아닐까?
죽지 말라.
아닌데?
아,
어, 점프하더니 저렇게 떴네?
원래 점프하면 그래.
점프하면 원래 약간 그렇게 보여요.
잠깐만.
와, 저걸 저렇게 피하시네.
어, 저렇게 저렇게
잠깐만.
<laughs> 저걸 저렇게 피하시네.
피할 수.
<laughs> 우와.
아이고, 아이가.
막판에 막, 막, 막판에 막, 그, 묶여가지고.
두 개 남았어요. 아, 힐 감사.
네.
야, 우리 검신 딜 잘한다.
코인 없나?
실화인가?
아자아자.
자, 여기 먹어.
마탑 들어왔으니까.
아니, 제발 먹여주면 안 될까? <laughs> 먹여줘.
아니.
잘 가.
우선 카잔 깔고
아이고, 피가 남았네.
뭐지, 이 개판은?
하나, 둘. <laughs>
야!
저게 뭐지?
아, 근데 딜 너무 안 까인다, 이거는.
이 너무한가?
아니, 근데 천, 천공이 너무 단단하긴 해, 원래.
애초에 지금 우리 정원도 없어서 그래.
천공이 단단한 것도 있고 정원이 없어.
네, 자원도 없고.
정원도 없고 천공이 단단해.
야, 잘 잡네. 야, 검, 검시, 검시 세다.
정원 있었으면 한 팔십 퍼센트 깎였는데?
와.
개판이네.
개판 이전. 재밌어, 이게.
<laughs>
저희, 저희 마탑 여섯 시 와리가리 탔어요.
마탑에서 여섯 시에 와라이가리 했다고요?
솔커터.
저기요?
원래 공대가 개판이면 저희도 개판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나 솔커터 어디 갔노? 그만 얼려, 미친년아.
근데, 그, 지금 제가 제일 약하죠?
모름.
아니요?
그건 모르겠네요.
아야.
아마 월팡님이 제일 약하지 않나?
뭔 거민이야, 안 돼.
아마 제가 제일 약할 거예요.
지금 스킬 포인트를 카잔으로 찍어놔서.
아.
원래 예능공대는 예능으로 마주치는 거예요.
찬스님이 힘이 아직 모자라요.
네?
안 된다, 이 악마야.
어우씨,
찬스님이 아마 제일
아,
맞을 뻔했어, 화살.
약할걸요?
저걸 피하네.
아, 근데 제가 그, 그것도 없어가지고.
저희 부유정원이랑
샌비.
오케이, 쌤이, 예.
그린, 그린 할 수 있겠네, 저거. 내가.
스위칭,
거미 희귀.
나와.
어,
나
스위칭도 없고.
잠시만요.
촉수 밟았어.
아.
<laughs> 참, 나 진짜.
유, 유성락. <laughs>
찬스님이 없어갖고 아마
유성락 미치겠네.
이게 바로 유성,
도망쳐!
파, 검,
아니.
졸라, 이게 뭐지?
아.
검신들의 힘이다.
자, 저희
아!
하이해야.
아이고, 저런.
코마에다 해. 그래, 열심히 해.
옐로 입장길 못하면 아, 열두 시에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근데 왜 사연속 나냐?
아이고, 저런.
골로 갈 뻔했다. 골로.
기다려. 이따 해줄게.
괜찮아. 두 개 남았어.
오케이.
미국은 하트 모양으로 돌아서 뽀뽀시키는 거라고 배웠어요?
두 개.
대체 뭘 배운 거야?
와, 뱀비 노그로기 간다. 와.
쌤이 농구이야.
<laughs> 샌비 도그로기?
와, 검, 와, 거미 희귀 안 하려고 진짜
와.
무빙 뭐냐?
인간들.
뭐 이렇게
아, 뭐 할 줄 아는 분이네?
아이고.
뭘 할 줄 안다.
아이고.
여기 던전할밖에
뭘 할 줄 안다.
야, 이각 찼다!
뭘
이각!
<laughs> 이가 칼 돌았어.
뭔가? 심지어 그 와중에 각성기 쿨이 다 차버린다고?
어, 원래 검신 쿨
네,
아.
빨, 쿨 빨라.
네.
엄청 쿨이
와.
이거 뭐야?
우럭이보다 빨라. 걱정하지 마.
이게 뭐야?
범신이 지금,
아, 못 잡았어.
다 갈았네.
그것도, 이- 잠깐만, 정원 산, 정원 안, 안 깔렸네, 다.
아.
저건 안 까였어, 저거.
정원 아직 다 안 갔었어요, 우리. 우리 이대로 오성지 간다는 소리잖아.
어.
어, 개꿀.
실화야?
아, 역시 검신은 위대해.
와, 백 줄 남았는데. 여러분, 열두 시로 모여요.
역시,
역시,
축소시킵니다.
우린,
역시 멋져.
뭐가 먼저야, 씨.
맞죠?
역시 우린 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야.
와, 이걸, 이걸 깨네.
한 바퀴 돌고 이성지 그랬잖아, 이 자식들아, 씨. 우리 씨. 한 바퀴 돌고 나서
정원이 뭔 걸 어떻게, 근데.
어.
정원이 없는 거긴 하지만.
맞아요.
아니.
아니, 원래 중간이, 중간에 정원이 클 돼야 되는데, 정원이 클이 안 됐잖아.
애초에 다 위에 있었어.
정원이 너무 멀어.
그니까.
자, 옐로, 옐로 이제 쉬어도 되죠?
아니요?
네? 아니요.
아, 왜요?
에리님 여기 파티에 있었어요?
응.
처음 알았어요.
아니.
옐로우에 있어요.
아하.
저 옐로에 있어요.
다 없네.
다음에는 에리님 버퍼 데리고 가자.
와,
어,
어떤
저 버퍼 이제,
제가 뭐,
상황인지 보여줘야지.
저 버퍼 이게 끝이에요.
그러니까 다음 주, 다음, 네.
아니, 다음에, 다음에. 내일, 내일, 내일.
아, 저 내일 출근이에요.
아, 실망이 크네요.
어우.
저 하려면 아홉 시 넘어서 해야 돼요.
아홉 시 넘어서? 그때 기수 열지 않나?
아니요, 그, 내일 약속이 있어서.
에브야, 너 그거 강습 쓸 때 우리 다 유심 충, 충 쓰면은 잘못하다 입장된다?
<laughs> 야, 해보자, 해보자.
<laughs>
정원 방금 다 밀렸어.
바로 가자! 왜요? 구성제 왜요?
어?
왜요?
아, 나 이거 폭풍 없어. 안 끌려온다.
저런.
아, 몰랑. <laughs> 아, 몰랑.
아, 아, 뭐, 그런 되네. <laughs>
가자! 아유, 어휴, 나도 그냥 나이 뛰는구만, 양쪽에서 진짜 저게 다 뭐냐고. 어휴, 어휴, 어휴.
어, 근데 이- 저거 끝난다.
아, 급이 괜찮아. 코마면 돼.
아, 그 전에 죽을 것 같은데?
그러게, 이걸 잡네.
죽어라.
이걸 잡네?
죽어라. 요격 볼래?
뭐?
이걸 잡네?
요격.
아, 검신은 역시 멋져.
우리가 성지 봐야 돼.
어이.
<laughs>
<laughs>
야, 우리, 우리
우리,
생명님 보고 왔어.
그, 아까 그 뭐야, 뭘 후퇴를 해, 이삭자들이.
<laughs>
그 머신 아니야.
우리 유격가요?
어, 우리가 가, 우리가 성지 가요.
땡.
아, 옐로우 생각보다 재밌는데?
그거 해보자. 그 바로 아까, 아까 뭐라고 했지?
오케이.
강습이랑 뭐?
유, 유심충.
어, 너 강습 쓰고 우리는 충 쓰고.
야,
야, 해보자, 해보자. 무슨 소리냐.
그거.
뭐 충도 되고 액션 포크도 될걸?
에센포크는 안 찍었는데.
에스엠포크는 근데 좀 사거리가 딸려서 충이 더 나아요.
음. 걔는 거의 수직하강이야.
너, 대, 너 결장에서 나 충 쓰는 거 보면 갑자기, 갑자기 앞, 앞에 와 있으니까.
와, 이걸 한다고? 아니, 이거, 이걸 한다, 이걸 하겠다고? 진짜로?
뭐를 하길래 도대체.
뭔데요?
어, 떨어지는
노그러기?
왜요?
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음.
와, 이 미친 인간들.
저쪽 노그러기 하는 거 같은데?
금시자 노그라기 한다고요?
슈퍼 떨어졌네.
노그러기를 이걸 한다고.
진짜 하려고 하는 거야, 저기?
와.
<laughs>
아무튼 바로 그거 해보자.
예.
할만한데?
그거 금시사 피통 십오 퍼센트 이하 남으면은 그냥 들이박는 게 빠르대요.
오케이.
그냥 박아도 돼.
아, one kill.
그냥 때려도 되는데 뭐.
아, one kill 안 냈어. 아, 후퇴.
후퇴는 왜?
옐로우, 옐, 옐로우,
부채 안 돼. 싫어?
야.
옐로우, 옐로우 후퇴합니다.
아, 여기서 버프 줘야 돼.
어, 잠깐만, 실수했다.
아, 잠깐, 버프 안 닿았어? 아니구나, 더.
아, 그러게 유격없을 써서 실수로.
아니야, 다 다 왔어, 다 다 왔어. 여기서 버프를 줘야 되니까.
아, 근데
<laughs> 이거 유튜브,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아, 나네?
아, 구슬 너무 아파요.
야, 이거 한번, 이거
아,
뻥.
오던에 올려볼래? <laughs> 진짜 이런
뭐야, 너 피충하면 안 되잖아.
이게? 죄송하면 안 돼?
너 쿠마해야지.
병만.
코마 해야 돼? 알았어. 아야.
아니, 저기서 예능하면 좀.
이건 병,
살았어, 미안해.
이건 너무 병, 너무 병맛이라서.
악마의 인상 봐봐. <laughs>
와.
괜찮아, 한 번 더 하면 돼.
어, 이거, 아-
아, 너무 웃겨. <laughs> 집중이 안 돼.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레드 크로비가 없는 것 같은데?
괜히, 괜히 저번 주에 난리 쳐놓는 게 아닌 거 알,
네, 급익이 없어요.
왜 없,
제가 코마를 깜빡했어요.
알겠지?
근데 에브님 아프다.
저런, 혼나셔야,
급이 코마 해야지. 코마하고 좀 밀어야지.
아니, 잠깐만, 반대 손 씨.
혼나셔야겠네요.
나인, 까비.
자, 깃털들 선물이야. 나도 아프다고 하길래.
아, 아, 아. 늦은다.
이거 옐로우 격전지 바로 밀어도 돼요?
뭘 그 처치를 왜 바로 밀어 혼나.
이거 배수진 아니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배수진 갈 것 같은데 왠지 아닌가? 하지 마.
이거 배세진 가자.
어, 배수지 가야지.
배수진을 간다고?
잠깐만, 이걸로 회신지 간다고요?
어.
이거를?
안 한 걸.
아, 버닝 있어서 괜찮을걸? 우리 저번에 간 거 비교하면은 이거보다 버프력은 안 좋았으니까
어, 뭐야, 그럼 얘,
실한가?
버닝 있어서 괜찮을 거야, 아마.
버닝 이래서 아이씨 <laughs> 뭐야 이거.
컵이 꺼지기 전에 잡아야 돼요. 오케이, 일단.
개판이네.
야, 옆에서 진짜 열심히 칼질한다. <laughs> 너무 열심히 칼질한다.
세 명이 옆에서 따다다다 이러고 있어.
아, 꿀잼이다.
저, 저번 주에 왜 그, 그 상황이었는지 알겠지?
진짜.
개꿀잼이잖아.
이거 한 바퀴 돌리실 건가요?
돌려야죠.
네, 한 바퀴 돌고 격선지 관측다.
이지스 가서도 그 난리 할래? 들어갈 때도.
이거 저희, 저희 격전지 들어가면 바로 킬
이지스 입장할 때도 가자.
잠깐만, 류심한다고요?
날릴게요.
예.
바로 우, 우, 오른쪽으로 바로 가면 버프 언제 줘?
오, 절대 삼십 개.
입장하자마자.
들어가서 바로 줘.
싫어?
님들, 님들, 님들,
아, 저런.
나, 나 몰리면 모르겠는데, 세라핌이잖아.
님들. 일 패턴 파괴 후에,
세상에.
일 패턴 파괴 후에 일, 이각 가죠. 최대한 까고.
오케이.
땡.
나 크빅 올리고 코마해?
어, 오, 코마 해줘.
오케이.
코인 없으면 내가 써줄게.
빠른 이동!
어.
아니, 여기서 빠른 이동하면 안 되잖아. <laughs>
<laughs>
이 사람들이?
시너지.
아, 말이 너무 심하시.
아니.
아, 진짜 좋아해. 졸라, 다 어디 갔어?
세 명이 다 유성락 쓴 거야, 지금?
<laughs> 다 어디 갔어?
요, 유성락. <laughs>
올.
아야.
코마 상공자.
이야, 푸디 진짜 미쳤네.
개판인데? <laughs> 졸라. 네, 왜 불러요?
재밌잖아요.
왜 불러요?
일, 이나 삼, 사, 밤.
오케이, 일, 이, 삼, 사 번.
팔. 아, 이거 검은 폭풍 갖다가 깃털 트롤하고 싶어지네.
네?
근데 아까 왜 불렀어요?
<laughs> 아, 검진 빠지니까 그건 하면 안 돼.
아, 잘하시는 것 같다고요? 울어요?
아야.
<laughs> 갑자기 칭찬받았어. 쑥스럽게.
에브님 굉장해.
아, 아,
에브님 굉장해.
자,
아, 이번엔 저 클린, 클린하게 저,
에브 코마. 에브 코마, 에브 코마.
고마했어요.
자, 여러분
했어.
아, 했어요?
했어.
드디어 옐로가 입장합니다. 이제부터 클린, 이제부터 클린하지 않을 거예요.
돼요. 이제부터 클린하지 않기는 무슨 진짜 어디서 카키라면 혼나요.
지금 이거 네 번째죠.
아, 진짜 할 것 같은데?
사,
삼, 사, 사.
이
이제 사.
컨트롤의 진리.
양반들 빵꾸가 없어요.
컨트롤의 진리.
실화인가?
육.
이 지인들 개판이네.
코마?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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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이쪽에 약간의 관심이 있다고요? 여기 그냥 개판인데.
근데
그쪽에 관심 있어 한다니.
예.
무슨 소리야.
나도.
잠깐만, 진짜 죽이면 안 돼. 잠깐, 잠깐만.
아이 각성기들 진짜
잠깐만. 아!
어,
뭐야 진짜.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거, 이거, 대정원 가야 돼.
미치겠네.
이건 이런.
대정원가 옐로우 혼나.
아, 아, 아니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니,
옐로우 벌로 옐로우.
아니, 그래.
좀 이따가, 좀 이따.
지금 뭐 밀었잖아요. 격전지를 밀었어요.
격전지를 밀었잖아.
아니, 아니, 미치.
관측이 밀린 것도 아니고.
아니 근데 지금 우리
관측이 밀렸으면 끝났지.
아니, 이렇게,
<laughs>
어, 일어나, 일어나. 지금. 가야 돼.
이렇게 될 줄
밤에서 밤에서
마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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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
몰랐는데.
밤에서 오 피 세모
오, 피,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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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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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모.
아이씨 잠깐만.
아니, 이걸.
오 팔 피
오,
오, 오.
오, 오, 오.
자, R 슬래시 S P 세모.
P P P P.
네, 저희, 저희 대정원 가요?
네, 대정원 가요. 혼나요.
네.
벌로 대정원 가세요.
그냥 대정원도 한번 그냥 입장 아니에요.
입장키 각성인 거야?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그 그로기 때 딜이 생각보다 중요해갖고 아마 안 될 거예요.
아, 근데 우리 지금, 응, 우리 그러기에서 우리 그, 그런 거 없잖아.
네, 이거 시너, 안 그래도 시너지인데.
다 시너지잖아.
아니, 근데 이 양반들 심지어 이각도 안 썼다고. <laughs>
아니, 뭘로 대체 카키를 했길래 이각도 안 쓰고 잡아.
하킬 아니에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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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태에서 그냥
방패.
방태에서, 방태에서 갈았어?
넘어가서.
아니, 에리님 그런 거 십, 센스 있게 십자가를 벗어야죠.
그냥 그,
실한가?
십자가, 벗- 십자가 벗었어요. 근데 터졌어.
십자가 벗었는데 터졌어? 항마 부족 안 떴어요?
싫어요?
항마 부족 썼는데 터졌어요.
어, 이거 죽을 것 같은데? 블라튼 잡을 것 같은데?
물론, 어, 될 것 같은데?
그린 확인했고. 우리 이거 패턴 파웨이웨이 밀면 되는 거지?
아야.
파웨, 파웨이웨이.
어.
오케이.
아포 다 찼냐?
응, 나 샀어. 아닌데? 잠깐만. 어, 어, 십오 초야.
어, 이거 패턴 파괴한 후에 너 아포 차면 그때 네가 신호 줘. 우리 어차피 다 됐고.
다 완이야?
어, 우리 다 왕이야.
네.
으, 죽었다.
검신이 쿨이 좀 빠르다고 생각하면 된다.
그런 건 없다?
삼 초니까
빠르죠.
지금 밀어주세요.
이제 밀면 되겠다. 밀, 밀어요. 그린 밀어요. 그린.
빅토리아!
뭐 대성원도 입장킬 했어? 왜 이렇게 개판이지? <laughs> 뭔가 홍파망인데? 네, 관측 민 거 맞아요.
아, 죽어라.
네, 상당히 지금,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이거 격전지 있어?
안전하게 돈 다음에 옐로우 입준비.
맞겠다.
아, 저희 들어가요? 고생하셨습니다. 엔딩 아니었나요?
지금 누가 겹쳐진 밀고 했지? 우리 진짜.
격전지를 민 게 누군데?
그,
아, 괜찮아. 우리도 똑같이 해주자.
두 번 똑같이
<laughs>
<laughs> 똑같이 해줍시다. 좋네, 똑같이 해주자.
아, 에브야, 아포 올려봐.
오케이.
내가 원턴에 잡아줄게, 저거.
오케이. 오케이, 입장킬.
<laughs> 오케이. 차원이 믿습니다.
오케이.
<laughs> 아포 올려봐, 원턴에 잡아.
카키 잡혔다.
오케이. 빵꾸 없지.
아니네.
정령왕 채우고 가세.
어, 야, 우, 우리도 정령화 채우고 가자.
무슨, 무슨 소리 뭐야 이거.
아, 나 정령왕 있는데.
땅킬.
미치겠다.
아, 입장, 입장킬 하라면서요.
<laughs> 더 강하게 박아볼까, 한번?
<laughs>
아, 미치겠네.
빡세게 한번.
아, 그냥 가야 될 것 같은데?
정령왕으로 바꿨다.
이거 매주 고정 컨텐츠로 간다.
뭘 매주 고정을 <laughs> 정신 나간 여자야.
인정. 인정, 인정. 아니, 근데 어느 정도 딜 나오잖아. 괜찮잖아.
네.
너무 잘.
아, 이거 직업을 어떻게, 다음 주에는 삼당랜으로 가자.
아, 근데
실화냐?
삼 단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다크랜서를 안 키워서 너무 슬.
난 십일 강이라고.
인간들 뭐야?
아, 삼 단랜 오면 제가 세라핀 드릴게요. <laughs>
네.
난 십일 강이라고.
애기, 애기님, 당내 갖고
아니, 괜찮아요.
네.
오세요.
저요? 다, 저 당래는 보정공대라 뺄 수가 없어요.
여기서 크비캐?
아, 오케이.
어...
아, 근데 여기 이상해요. 입장 이십 퍼센트 까는데?
안에, 안, 아니, 방, 방태일지 공태일지 어떻게 알아요?
어차피 광태든 공태든 크비 굴리는 거 똑같지 않아요?
방태네요. 그런가?
맞죠?
똑같을 텐데? 야, 실화야?
아, 이러,
똑같은 일로만 몇 번 보는 거야.
아, 이렇게 복수한다고?
네.
오케이. 노빠꾸.
실화입니까?
룬 패턴. 위, 나드서 위 슬래시 S.
네.
어?
졸라.
아.
<laughs> 뭐해, 뭐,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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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됐어, 멈춰, 멈춰, 멈춰!
괜찮아, 우리에겐 카운터 킹이 있어.
아, 맞다.
밀어버린다!
디코딩이었지.
실화인가?
밀어버린다!
아, 이거 이렇게 복수한다고?
아, 씨.
와,
안녕?
아이,
와, 와.
S.
<laughs>
카운터.
자, 룸 불러주세요.
그래, 어서와.
아이요.
아르모 오피 팔.
어, 뭐야. 잠깐만.
이게 몇 억이야, 미친.
다시, 다시.
엠오피 브이에스. 세모피 브이에스.
천백사십이억이네.
이거 도망쳐야 안 되겠어.
됐다. 안 되겠다. 잠깐.
왜요? 름패 못했어요? 아, 관은 바로 밀면 안 돼요?
아, 뛰어.
제 관측 밀면 되나요?
옐로우예요? 상황이 어떻게 되는데?
관측 밀면 되나요, 네.
아야, 그거 옐로우요.
관측 밀면 용기병으로 만들어버리겠다.
용기병으로 만들어버린데, 이걸 또.
프리넴, 프리넴.
어?
옐로가 카운터를, 아니, 카운터를, 알케토를 방태에서 그대로 밀어버려가지고, 우리가
어.
아, 관측, 관측 밀어요.
방태에서 그대로 밀어버렸거든.
노빠꾸야, 우리.
관측, 근데 아직 삼십 퍼센트 떠, 떨어졌다는 거 방금 떴었는데. 그린, 그러는 대로 그냥 바로 밀어달라네요, 옐로우.
아, 우리 너무 착하다.
네, 그냥 바로 밀어요.
네, 옐로우 바로 밀어요. 아, 그리, 관측 다 바로 밀으세요.
옐로 뭔 일 생겼대?
그런가 봐.
아니요, 그 노바꾸래요, 그냥.
그냥 노빠꾸로 밀어버린대.
예. 예, 저희 지금 코마 했거든요?
콩안 또 언제 했어? <laughs> 아, 격투지 때문에 코마 했어?
방금.
수고요.
격투지 밀었다고 지금 코마 한 거야?
왜 목소리가 두 번씩 들리지?
우리 빠꾸가
아, 그거
나 이거 던파 안 껐는데?
없지.
저희 길만님 거 목소리 울리는 거야. 싫어?
푸버님,
네?
이걸?
뭐 하고 계시나요?
집에 가고 있어요.
아, 댕꿀잼.
개판이다.
아니네. <laughs> 졸라.
에린님,
아, 댕꿀잼.
네.
극초발도 딜 천백사십억 뽑았어요.
짜자자.
오.
오.
어?
오, 오늘 왜 이렇게 잘 뜨냐?
어? 내 거다, 내 거다.
아, 난, 난 아니야, 이씨.
된장알.
어, 진짜 나다.
어?
저런.
에?
음, 아니네.
오.
응, 아니네.
축하합니다.
아, 상,
어, 이번에 삼십 개도 많이 떴네.
응, 열일곱 개.
아, 너무 재밌다.
나왔네. 아.
아, 겁나 웃겨.